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식제갈량 주갈량입니다. 자, 오늘 이 수요일장에 두산 에너빌리티가요. 와, 진짜 어제 주가가 마이너스 이 팔 퍼센트대 지금 이 하락봉이 좀 나왔는데, 오늘은 지금 플러스 이 십삼 퍼센트대로 네, 이 상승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도 지금 이 신고가, 지금 이 팔만 사천구백 원이라는 신고가를 갱신했는데, 계속 이 팔만 원 위에서 어제부터 충분히 흔들어주고 뭘 한 걸로 이제 볼 수가 있죠. 어, 물량 뺐고 다시 신고가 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죠. 어, 그래서 시대를 이끌어가는 이 주도주들은요, 이 보통 신고가 갈 때마다 한 번씩 지금 이런 이 조정을 줍니다. 그리고 또 이때도 이 조정이었고요. 그쵸? 이 조정을 줄 때 이 확신이 없으면요, 털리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이제 이 고점인 줄 알고 다 털려나가는 경우들 이제 많죠. 어, 근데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런 확신 테스트를 이미 여러 번 했습니다. 어, 또 비상계엄 있었죠. 또 그리고, 그리고 또 이제 윤 대통령 이 탄핵 사태도 있었고, 어, 지금 현 정부 원전 지금 이, 이 위험하다고, 네, 이 위험하다고 한 발언들도 있었고, 또 이 웨스팅하우스 이 관련 이 계약 논란도 있었죠. 어, 근데 지나가 보니까 어떠죠? 다 별거 아니었어요. 그쵸? 이 결국 주가가 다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 가다가 중간에 또 다른 이슈가 생기면 이 한 번씩, 네, 이 조정을 줄 수도 있지만, 여기서 정신을 잘 차리고 우리가 이 수익을, 네, 이 극대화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지금 현재 이 목표 이 주가, 네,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세고 강하게 갈 가능성 높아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시가총액 지금 현재 이 백조 지금 넘게도 갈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지금 시총이 지금 현재 한 오십이조 정도 됐죠. 그러면 이 두 배 정도, 네, 두 배 정도 더 갈 수 있다는 말이에요. 저는 더 갈 수가 있다고 봐요. 그래서 왜 그런지 오늘 핵심 포인트 제가 영상에서 같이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중간에 절대로 끄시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그리고 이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. 네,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, 네, 구독, 좋아요, 네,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을 찍는 데 있어서 이 구독, 좋아요가 많이 찍히면 이 큰 힘이 되는 응원이 되니까요. 이 번거롭더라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. 이 수익, 이 시시하게 보지 마시고 이 정말 극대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지금 일단 이 이 차 파동 이제 시작이 되는 지점이에요. 그래서 이 해당 앞에 자리에서 이제 일 차 파동이 이 나왔고, 이 조정을 지금 여기서 이렇게 삼 개월을 주고 이제 이제 뭐 다시 이렇게 시작이죠. 어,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사 분기 들어서 이 모멘텀이 강해지는 시점입니다. 그래서 이 삼 분기 기업 설명회에서 이제 얘기했던 내용들 이제 하나씩 나올 거고요. 어, 근데 이제 수급을 이렇게 좀 보게 되시면 지금 개인들이 엄청 털렸어요. 그래서 이 지금 이 외인과 이 기관, 이 순매수 우위인데 이 개인만 계속 팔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수급을 보면 얼마나 털렸는지가 보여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 이 그런 이슈들 때문에 이 개인이 털린 거죠. 그래서 지금 이 수급으로 보면 이 개인 패배라는 겁니다. 네, 그쵸. 하지만 이 차 파동이 이제 시작이 되니까요. 이제부터라도 대응을 잘 하시면 돼요. 세력들도 지금 급합니다. 지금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 해당 양음양 이 패턴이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신고가 돌파 이후에 이 양음양 패턴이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이거는 주가 빠르게 올릴 때 나오는 전형적인 이 패턴으로 보이고, 오늘도 보면 지금 네, 다시 수급을 한번 볼게요. 오늘도 보면 지금 네, 지금 외인과 기관들이 계속 사고 있죠. 네, 보통 이들은 이 신고가를 가면 이 차익 실현을 조금 하고 이 조정을 주고 나서 이렇게 다시 지금 이렇게 올라갑니다. 네, 근데 지금은 눌림 없이 계속 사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. 네, 그래서 왜냐면 이 사 분기, 네, 이 사 분기부터 모멘텀이 강하거든요. 그래서 올해 수주 가이던스 지금 이 십조 이 칠천억 원, 어, 이거 십조 칠천억 원인데 이걸 넘을 걸로 보고 있어요. 연말까지 최저, 최소 이제 이 칠조, 칠조 원 이상의 수주가 이 쏟아질 거란 말이에요. 어, 그리고 내일 이제 시월 이 십육일, 네, 지금 이 김정관 이 산업부 장관이 미국에 가서 이제 관세 협상 이 후속 실무회담을 진행을 해요. 그래서 이거를 이 기점으로 이 구체적 결과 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. 그 결과가 발표가 되면 이 미국 원전 진출 관련해서 우리가 지금 이 예상한 그림이 나올 겁니다. 네, 그렇게 되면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연내 지금 이 십만 원, 네, 십만 원은 이 시간 문제라고 봐요. 네, 그러면 지금쯤 체크할 게 또 뭐가 있죠? 바로 공매도 현황인데, 네, 이렇게 보시면 이 공매도 세력들 대차 많이 갖고 있어요. 대차 잔고가 여기 보시면은 네, 어, 이천사십만 주에서 지금 이렇게 네, 천칠백이십만 주로 지금 이 삼백만 주, 네, 삼백만 주 이상이 이 상환이 됐습니다. 네, 한 달 만에 삼백만 주면 엄청 빠른 거예요. 네, 공매도 평단이 육만 원에서 지금 이 칠만 원대인데 지금 주가가 팔만 원이 지금 이렇게 넘어가고 있죠. 다 손실권이라는 거예요. 네, 그러면 이대로 두면 어떻게 돼요? 다 파산각이죠. 네, 그래서 이 대차 급격하게 지금 줄고 있는 거고요. 이 숏커버링이 더 세게 터질 겁니다. 어, 또 그리고 이, 네, 이 에코프로처럼 숏커버가 터지면서 어, 주가 더 세게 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공매도도 용감해도요. 어, 이런 글로벌 메가트렌드 주도주에 이 공매도 치면 다 죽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계속 고점 높이고 있는 거고요. 어, 공매도 숏커버 터질 때, 네, 구만 원, 네, 이 십만 원, 네, 지금 이렇게 가면 더 세질 거예요. 네, 이 미국 시장만 봐도 원전 이 이 삼백 기가와트 건설에 이 가스터빈을 지금 수출 시작했어요. 그래서 미국 이 가스터빈 공급은 지금 일론 머스크의 지금 이 엑스에이아이, 네, 이 엑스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납품하는 거를 예, 다른 빅테크와 지금 여덟 기, 네, 여덟 기 계약도 협상 중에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고요. 이 추가 수주 기대감이 높아요. 지금 이 미국 그리고 네, 이, 이 중동, 네, 지금 엘엔지 발전 수요 빠르게 증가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가스터빈 쇼티지가 터졌는데 보통 이에서 지금 현재 이 삼 년 걸리던 공급이 네, 지금은 오에서 지금 이 칠 년이 지금 걸려요. 이 번호표를 뽑고 칠 년을 지금 기다려야 한다는 상황인 거죠. 근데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일에서 네, 이 년이면 지금 현재 납품이 가능해요. 그래서 이게 지금 가장 큰 경쟁력입니다. 그래서 가스터빈 생산도 지금 여섯 기에서 지금 내년에 이 여덟 기로 이 확대 예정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 빠른 납기가 가장 큰 강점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연말부터 내년까지 이 추가 수주 줄줄이 터질 거라고 보고, 이 두산에너빌리티 원전이 메인이고요. 이 가스터빈이 서브였지만 이제 가스터빈 성장 시작입니다. 그래서 에이아이 전력 부족이 심각해지면서 지금 이 가스터빈 성장성을 이제 확보를 했죠. 네, 이거는 이 두산에너빌리티 value chain 상승 요인입니다. 그래서 이 가스터빈 기술 전 세계 다섯 번째로, 네, 이 다섯 번째로 이 국산화에 지금 성공했어요. 기존에 지금 이 사 개국, 네, 이 사 개국 독점이었는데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수출이 가능합니다. 네, 반도체 못지않은 전략 자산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 삼성전자나 지금 이 에스케이 지금 하이닉스처럼 이 두산 에너빌리티도 기업가치 재평가 받아야 돼요. 지-, 지금, 지금 현재 이 시총이 이 삼 위, 삼 위까지도 저는 이 충분하다고 봐요. 이 바이오 강할 때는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, 이차전지 강할 때는 엘지엔솔이 삼 위였죠. 그래서 이 지금은 에너지 원전이 강세니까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삼 위를 가야 합니다. 보통 이 삼 위 기업은 지금 시총이 예, 백조 원대예요. 네, 이런 내용들을 꼭 기억을 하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지금 이, 이 모건 스탠리 보고서에서도 지금 에이아이 이 전력 공급 관련해서 미국 전략이 나왔는데 이 데이터 센터에 이 가스터빈 연계 계획, 이 민간 협력체계 구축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게 추진이 되잖아요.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직접적인 이 수혜죠. 그쵸? 그래서 이 미국의 이 공장 설립 가능성도 높아요. 이 에이아이 전쟁 시대입니다. 미국 이 국방부도 이번에 이 전쟁부라고 네, 전쟁부로 이름을 바꿨어요. 이거는 단순히 전쟁하겠다는 게 아니라 이 산업을 살려서 지금 억제력을 이 강화, 네, 이 강화를 지금 하겠다는 의미예요. 그래서 미국이 이 산업을 못 살리면 삼 차 세계대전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내부적으로 지금 현재 이미 전시 상황이에요. 그래서 전쟁부가 이 돈을 푼다는 거는 이 전쟁을 대비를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미국과 지금 이 중국, 이제 되돌릴 수 없는 이 길이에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기술력, 그리고 네, 이 속도, 네, 그리고 돈, 그리고 자원, 네, 이 네 가지가 지금 현재 이 집중하고 있죠. 제이피모건도 네, 일조 오천억 달러, 예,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백십사, 이천백십사조 원입니다. 이거를 지금 투자하겠다는 건데 다 같은 맥락이에요. 지금 이 전시 상황이라 돈을 계속 풀고 있어요. 핵심 포인트는 지금 이제 이 미국 중심으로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중국 대비 밀린 분야, 그중 핵심이 네, 이 원전 SMR 가스터빈입니다. 그래서 이게 두산 에너빌리티가 딱 맞는 포지션이에요. 자, 이제 좀 마무리를 좀 할 건데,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미국 시장에서 이 어떤 포지션을 가질지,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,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지 제가 계속해서 이 공유를 드릴 거예요. 지금 뉴스에 다 안 나왔지만요, 이 중요 일정들 지금 이 시월부터, 네, 이 시월부터 줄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영상에서 제가 다 말씀드리기 어려운 내용들 이 자료로 보시고 본인 걸로 만드시길 바랄게요. 자료는 지금 네, 무료로 공유를 드립니다. 그래서 신청만 보시면, 신청만 주시면 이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, 어, 제가 지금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죠. 네, 공일공, 네, 팔이칠오, 네, 사일일팔 번 이쪽으로요. 저한테 오늘 네, 두산이라고, 네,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 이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. 신청하는 거 간단하죠. 지금 무료이고요. 이거 안전하게 누락 없이 백 퍼센트 신청 가능합니다. 꼭 신청하셔서 연말까지 수익 극대화하시길 바라고, 이 뉴스에 나오지 않은 내용들, 그리고 유튜브에서 다루기 민감한 내용들도 있으니까 꼭 신청해서 보시길 바라고요. 이 시나리오, 이 대, 시나리오별 이 대응 방법들고 이 시월 이 십오일자로 이 최신 업데이트 내용이 기재되어 있으니 이 보시고 대응해 보셔도 늦지 않으니까 꼭 신청을 해보시길 바랄게요. 어, 간단하게 이 신청하는 방법이 있는데, 지금 다들 스마트폰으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영상에 대한 이 제목이 이렇게 나와 계시면 바로 밑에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네, 이 해당 더보기를 이렇게 한번 눌러보시면요, 옆에 화면처럼 이렇게 영상에 대한 이 설명란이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. 그쵸? 네, 영상 설명란에 제가 이렇게 파란색 글씨로 링크를 하나 걸어두었습니다. 네, 이 해당 링크를 이렇게 한번 눌러보시면 저한테 문자를 보내실 수 있게 화면이 바뀌게 되실 거예요. 네, 그래서 화면이 바뀌게 되시면 저한테 네, 두산이라고, 네, 두산이라고 이렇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간단하죠? 네, 그러니까 상단의 번호를 불편하게 외우거나 메모하시지 마시고 이 해당 링크를 눌러서 편하게 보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거 수익의 보탬이 되시라고 지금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신청을 해보시길 바라고요. 신청 주시면서 구독, 좋아요, 네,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지금 이 연말 이 주도주 골든타임 프로젝트 이거 지금 이벤트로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, 지금 보통 이 시월에서 이 십이월 이 사이가 이 내년 주도주 선정 시기예요. 그래서 이 시기에 이 세력들이 지금 미리 움직이는데, 지금 미리 잡아두면요, 이 내년 수익률 완전히 달라집니다. 그래서 작년에도 제가 말했죠. 이 한화오션이나 두산에너빌리티, 그리고 또 한화시스템, 그리고 또 현대로템 다 말씀드렸던 종목들인데, 이번에는 이 내년 이 주도주, 예, 미리 선점할 종목들 제가 같이 이 공유를, 예, 공유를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이 매수에 대한 이 시점, 그리고 매매 이 전략, 네, 이 실시간 정보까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 무료로 같이 신청을 해보시길 보레-, 바랄게요. 그래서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네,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이 자료 받아보실 분들 저한테 네, 두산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실 거잖아요. 그러면 이 주도주 같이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요, 네, 추가적으로 네, 주도주라고 네, 이렇게 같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쉽죠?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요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. 연말까지 이 주도주 집중하시면서 수익 극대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항상 좋은 선택하시길 진심으로 응원드리고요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다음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